네, 안녕하세요. 와니머니 하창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HMM 그리고 팬오션 한번 좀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설정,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HMM 우리가 이제 계속 끌어오다가 사실 이거 이제 이격 좁혀면서 한번 좀 정리해보자 라고 말씀 좀 드렸던 것 같은데, 어, 조금 이제 이 지수가, 지수가 좀 중요합니다. 에스씨에프아이 지수는 계속 좀 빠지고 있었는데, 일단 오늘 반등이 나온 거는 절대적으로 BDI 지수예요. BDI 지수가 어, 다시 좀 급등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재밌는 거는 BDI 지수가 많이 올라도 어, 이제 이 HMM이 오르고요. 왜냐면 결과적으로 이게 잘 움직이면은 이 상하이 지수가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게 이제 벌크선이고 요게 이제 일반 그런 건데, 어, 아무튼 지금 이 지수가 어쨌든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는 지금 얘랑 얘랑 발표일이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먼저 좋아지면은 얘도 좋아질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래서 그런 기대감이 좀 커지는 거고요. 일단 BDI 지수도 사실은 이 춘절 이후로는 비수기거든요. 사실은 비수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요걸 좀 보여드리면, 자, 보시면은 에스씨에프아이 지수를 보시면은 지금 삼월 십이일에 끊겼잖아요. 삼월 십이일에 끊겼고, BDI 지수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살짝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가다가 지금 확 갑자기 꺾이다가 한번 확 올라갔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또 이 갭이 이십, 이십 올라가고 뭐 삼십 올라가고 이러다가 십, 이십 뭐 이렇게 올라가다가 지금 갑자기 구십 정도가 올라갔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 당연히 이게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심지어 비수기인데. 그래서 작년, 작년 똑같은 데랑 위치를 보세요. 작년에 여기 최하점이거든요. 왜냐면은 비수기예요, 일 분기가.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많지가 않고 이렇게 이제 칠, 팔 이렇게 되면서 원래 좀 좋아지는 편인데 지금 너무 너무 많이 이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거에 따라서 좀 영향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즉 얘도 다시 이렇게 말아 올리기만 해도, 제가 이게 얘기 드린 거는 이 지수가 유지만 되더라도 굉장히 좋았단 말이죠. 근데 이제 주가가 떨어질 때는 우리가 뭐 이미 한번 또 이제 굉장히 좀 끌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이제 한번 정리를 한 거고, 어 물론 정리를 안 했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제가 그때 이제 말했던 거는 이제 이격도 많이 벌려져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기대 수익률이 좀 많이 떨어진 거죠. 지수가 안 올라가 버리면은 기대 수익률이 거기서 거길 테니까 이제 정리 쪽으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어 물동량 부분에 대한 움직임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다시 당연히 좀 관심을 가져야죠. 그래서 어 두 종목 모두 다 일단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긴 해야 돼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이십일선 대응을 하시는 게 맞는데 사실 지금 올라갈 때 보면 십일선도 깨지 않아요. 그래서 십일선으로 대응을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다만 이런 종목군들 같은 경우 이제 들어갈 때는 이제 만약에 들어가신다고 하면은 지금 뭐 그때 안 까시고 계속 들고 가시는 분들은 사실 이날보다 아직 고점을 뚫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이날이 어떻게 보면 거의 뭐 맥점이긴 했는데 어 어쨌든 다시 올라오고 있다 보니까 이제 요걸 뚫는지를 봐야겠죠. 뚫는지 보고 거래량 동반해서 움직여 준다라면은 어 충분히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지금 팬오션도 주가 흐름이 요것도 굉장히 나쁘지가 않아요. 아무래도 에이치엠엠보다는 좀 더 이제 조정이 좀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이 종목도 이십일선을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일단은 BDI 지수가 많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팬오션까지 같이 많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팬오션에 대한 이런 BDI 지수에 대한 영향을 받아서 결국에는 이게 HMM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팬오션 같은 경우는 또 신사업도 하고 있죠. 곡물 쪽이랑 곡물 쪽이랑 지금 엘엔지까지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요거 신사업이 잘 진행, 이거는 이제 하림이랑 같이 하고 있는 거고, 요 엘엔지선도 지금 한 세 척, 네 척 정도 이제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에서 신사업 부분에서도 좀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같이 있습니다. 어차피 HMM 오르면은 어, 팬오션도 같이 오르니까 요거 같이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될 것 같고, 다만 이 종목은 언제든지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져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평선 대응은 어, 반드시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 지금 우리가 HMM을 보면서 제가 이제 그 전에 화요일 날이죠. 화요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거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에이치엠엠과 팬오션이 잘 가면은 사실 이 종목만 보는 게 아니라 조선주를 봐야 됩니다. 조선주. 조선주까지 좀 같이 봐야 되는데, 그 이유가 이 물동량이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는 어, 결국에 경기가 이제 좋아지고 있는 거잖아요. 경기가 회복이 되는 건데, 이런 움직임은 지금 굉장히 다양한 데서 보여요. 일단 부양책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것들이 뭐냐, 지금 뭐 이제 메이시스라든지 이런 미국장들에 대한 대표 소비주들을 보면은 굉장히 좀 많이 올라가고 있고, 또 이제 곡물 가격이라든지 원자재 가격들 계속적으로 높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중국의 철강에 대한, 철강석에 대한 수요도 계속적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계속적으로 이런 운임 쪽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아이엠오, 아이엠오 이공이공이 있으니까 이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어 이제 이 발주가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의 움직임이 계속이 되면은 결국엔 조선주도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항공우주, 아, 한국항공우주가 아니라 현대, 어, 어, 한국조선해양, 한국조선해양 봐야 되고, 그죠? 이것도 말씀드리고 나서 꽤 많이 올랐죠? 그래도 계속 봐야 돼요. 이 전라인 뚫어주면 한 번 더, 어, 그거니까 이제 당연히 현대 미포조선 좀 빠르게 보실 거면 얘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같이 똑같이 우상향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삼성중공업 다들 수주 요즘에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얘네는 이 지금 한국조선해양이라든지 현대미포조선보다는 좀 밑에 있다 보니까 기대 수익률을 좀 더 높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대우조선해양인데, 대우조선해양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 이 현대중공업 라인이 지금 잘 움직이고 있고, 대우조선이랑 아직 삼성중공업 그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얘네들 잘 가면 결국엔 HSD엔진까지 같이 좀 곁에서 보실 필요는 있다, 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HMM 차트로 일단 일봉으로 보면 당연히 좀 끌고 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이게 이제 주봉상으로 이렇게 이격이 많이 벌어지는 라인이었기 때문이었는데, 어, 상당히 좀 잘 끌어가고 있고, 요거 만약에 양봉 캔들로 요거 뚫어버리면 이제 이 상승해서 뚫어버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의미 있는 주봉이 될 수가 있겠고요. 지금 이평선상 주봉, 주봉상 정배열되면 좀 장기적으로 가는 편이긴 하죠. 그래서 그런 라인들, 그리고 이 육십 선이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조정이 다시 나온다면 육십 선까지 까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십 선에서는 적어도 대응을 한번 해주시는 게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 선 대응을 좀 해주시고요. 어, 월봉상으로도 지금 정배열이 나와주는 모습이 나와주면서 볼밴 상단 따라서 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부분이 좀 무게를 잡고 좀 접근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어, 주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가격대가 요까지 올라왔잖아요. 근데 여기 갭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 갭 정도 한번, 어, 시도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번에도, 어, 이만 사천 원대 말씀을 드리면서도 요까지 한번은 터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긴 했는데, 일단 전고점을 잘 돌파를 해야겠죠. 전고점 돌파하고 그날 이만 오천 원 라인을 좀 뚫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요거 윗라인 좀 더 볼 수 있으니까, 어, 그 라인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조금 더 흐름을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일단 이 지수만 유지가 된다라고 해도 만약에 이 BDI 지수가 올라갔는데 에스지에프아이 지수가 일주일 단위로 나와요. 일, 칠 거래일 단위로 나오는데, 어, 그 부분에서 만약에 좀 이제 상승하는 흐름들이 나온다면 아마 이 흐름이 유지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지금 전반적으로 물동량에 대한 부분은 좀 긍정적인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지금 요 기사를 좀 보면은 기사들에서도 또 이제 좋은 얘기들 많이 나오고 있죠. 실적에 대한 기대감 뭐 계속적으로 좀 나와주고 있고요. 자, 보시면은 최대 실적 안겨줬던 미주노선 올해도 훈풍 불듯 이라고 해서 계속적으로 뭐 이런 컨테이너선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어, 소비자의 수요, 이거에 대한 상품을 수입함에 따라서 물동량이 늘어날 수 있다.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이런 이 경기 소비 재개, 소비 재개, 소비 재개하는 흐름들이나 어, 아니면은 이 경기가 회복되는, 경기가 회복되는 이런 흐름들이 지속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어, 자연스럽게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기대감이 큽니다. 게다가 이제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양책 이미 일조 구천억 달러에 대한 어마어마한 규모의 이 부양책이 승인이 났는데 추가적으로 또 그 부분에 대한 얘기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 조금 기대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 그래서 이제 이평선 대응을 한다라면은 충분히 또 따라갈 수는 있어요. 따라갈 수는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뭐 BDI 지수, 아니, 지금 팬오션 같은 경우도 좀 좋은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업황 자체가 어, 이렇게 쉽게 끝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이제 올라가는 부분을 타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제 조선주 쪽으로 좀 그래도 위치 에너지가 낮은 쪽으로 좀 같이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좀 영향을 줄 수가 있고요. 어쨌든 이 HMM을 바탕으로 다양한 종목군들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들 계속적으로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 어, 지속적으로 이렇게 관련된 흐름들이 계속 움직일 거예요. 보시면은 요 이제 수주 곧 돈 올릴까라는 부분들, 이게 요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는 건 결과적으로는 이제 수주 회복이 나오는데, 어, 뭐 이제 슬롯에 대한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코-, 보시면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좀 영, 영향이 있다. 그리고 컨테이너선 수주 요런 것들이 이제 좋은 게 그거죠. 그런 것들이 어, 그런 거고, 미뤄졌던 뭐 카타르라든지 이런 수주들이 또 언제든지 나올 수 있으니까 어, 좀 같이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런 조선이 같이 움직이게 되면은 결국엔 또 원자재 관련된 종목군들도 봐야 되는데 그럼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어쨌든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HMM을 기점으로 좀 다양한 종목군들까지 좀 살펴보실 수 있으니까 좀 종합적으로 좀 살펴보실 필요가 좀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아마 지금 에스씨에프아이 지수 같은 경우는 다음 거래일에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 십삼 일에 나왔으니까 이제 내일 아니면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나오죠. 그 흐름 보시면서 어, 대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영상에서 좋다라고 해서 바로 들어가실 필요는 없고요. 어, 이제 본인마다 이제 단타 성향이 있으시면은 뭐 알아서 잘 대응하시면 되는 거고, 뭐 이제 장투인데 좀 좋아 보인다 해서 무리하게 들어가실 필요는 없어요. 충분히 그 얘네들이 잘 가고 나서도 후발로 움직일 수 있는 애들 많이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아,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주식은 뭐 조금 더 첨언을 드리자면은 좋아 보이는데 위치가 높아서 부담스러우면 미련 없이 버리시고 다른 종목 찾으시면 됩니다. 종목은 되게 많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지금 물동량에 대한 흐름들, 경제, 경기 회복에 대한 흐름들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들 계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시고, 어, 이 종목을 투자를 하지 않더라도 경기 회복이라든지 민감주에 대한 그런 움직임들, 그리고 원자재라든지 이런 흐름들을 어, 같이 곁다리로 좀 볼 수 있다 보니까 그런 관점으로 이 해운주는 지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어, 좀 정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마무리 좀 지어보도록 할게요. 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겠고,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